제이슨의 서바이벌 시리즈 범죄도시 2편 약속드렸던 액션씬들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장면에서는 독사파 리더가 장첸을 찾아가 거의 3대1 상황이었죠. 왜냐면 독사파 부하들은 너무 멀리 서 있었고 장첸 앞에 서 있었는데, 여기서 일단 첫 장면에서 장첸 부하 머리를 쓰다듬고 민 다음에 차용증을 꺼내고 침을 뱉고 가슴에 붙였죠. 그럼 이때 장첸이 두 손을 잠바 주머니 속에 넣었어요. 바로 이어서 목을 찌르고 이렇게 해서 독사파 리더를 살해하고 독사파를 장악했어요. 만약에 제가 독사파 리더였다면 일단 지금 상황은 너무 가까이 서 있기 때문에 3대1 상황이에요. 제 부하들은 6명, 7명이 너무 뒤에 서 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제 부하들 보고 이 2명 잡아 하고 그림에서 빼는 거죠. 그럼 이 상황은 1대1이에요. 차용증에 침을 뱉고 가슴에 붙이는 순간에 장첸은 두 손을 잠바에 넣었어요. 이건 바로 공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방어 기술을 사용을 할 건데요. 사이드 드로우라는 방어 기술을 한번 볼게요. Drop the knife, drop the knife. 다시 한번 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pattern recognition 이라고요. 만약에 상대가 주먹을 던지거나 주먹을 던졌을 때 굉장히 당연한 저희가 많이 보는 공격 패턴이지만 수상하게 손을 주머니 안에 넣는다는 거는 여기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장첸일 경우 그냥 바로 꺼내서 목을 찌르기 때문에 저희는 미리 미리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을 보시면 프론트 스텝을 하는 동시에 삼두와 갈비뼈 을 걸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만약 칼을 꺼낸다면 바로 두 손으로 삼두를 잡아주고 여기에서 할 수 있으면 가슴을 잡고 보시면 제가 팔꿈치를 들면 파트너의 어깨를, 상대의 어깨를 꺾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필요하면 꺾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칼을 내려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내려놓은 다음에 밀고 칼을 주어서 방어를 하시는 거예요. 한 가지 문제는 만약에 여기서 기술을 걸었어요. 팔을 당겼는데 가슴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깨 뒤를 잡지 못하거나 하면 상대가 여기서 저보다 더 빨리 돌기 시작하면 팔을 풀어서 다시 위험한 공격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가 저보다 더 빨리 돌기 시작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돌기 시작하면 저는 밑으로 회전을 하면서 저 따라가면서 여기서 엎드린 상태에서 어깨를 꺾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칼을 내려놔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칼을 반드시 줍고 일어나서 방어를 하는 겁니다. 이번 장면에서는 호프집에서 장첸이 여성분 머리채를 잡고 당기는 장면이 있었어요. 오늘은 연습 겸 오른팔로 잡았을 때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어 기술을 볼게요. 잡힌 순간에서 Hair grab defense, 팔을 꺾는 동작이에요. 머리채를 잡고 있으면 일단은 저는 고정시켜 줄 거예요. 고정시킨 상태에서 step, back step 당기면서 지금 구조를 보시면 Let's turn this way. 제 겨드랑이가 팔꿈치 바로 위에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 엄지는 밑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제가 팔꿈치를 내리고 겨드랑이로 팔꿈치를 누르면 머리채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팔을 꺾을 수가 있는 상황이 나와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두 번째 스텝을 했을 때 왼쪽 다리로 두 번째 스텝을 했을 때 상대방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쭉 당겨줘야 돼요. 당긴 상태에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바로 이제 팔을 꺾는 동작인데요. 가끔 머리채가 잡힌 상황에서 상대방 힘이 너무 세서 뒤로 당길 힘이 없어요. 아니면 불가능할 때. 그럼 이 상황에서는 여기서 잡고 있고 당길 수 없을 때 주짓수에서는 가드 포지션이라 부르고요. 상대방이 다리 사이에 있을 때 거기에서도 누워있는 상태에서 straight arm lock 기술을 걸 수가 있어요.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일단 손목을 잡아주시고 반대 손으로 목 뒤를 감고 앉으면서 끌고 내려올 거예요. 여기서 각도를 만들면서 상대가 머리채를 잡고 있으면 오히려 저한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Last time. Hair grab defense, guard pull variation. 마지막 액션 장면에서 마동석과 장첸이 공항 화장실 안에서 싸우는 장면이 있었어요. 거기서 장첸이 어떻게 해서 넘어진 상황에서 마대자루를 주워서 여기서 이제 휘두르기 시작했어요. 이 상태에서 마동석이 마대자루를 잡고 부시고 여기서 계속 액션씬이 진행이 됐지만, 만약에 마동석처럼 힘이 세지 않을 경우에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2, 3, 4 여기까지 오는 게 목적이에요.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마대자루나 막대기를 들고 휘두르고 있을 때, 그렇죠. 이 상태에서 맞는다면 너무 타격이 크기 때문에 백스트로크 때 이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면서 거리를 좁히고 어떻게 하든지 상대방을 잡고 붙어야 되지만 여기서 보너스로 takedown까지 이어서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서도 컨트롤할 수 있게끔 마대자루를 놓지 않았어요. 그럼 저는 뒤에서 잡고 반대 손으로 팔꿈치를 밀고 twisting arm control이라고요. 꽉 조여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할 수가 있고, 아니면 마대자루를 놓게 만들기 위해서 얼굴을 한 대 치면 바로 마대자루를 뱉고 일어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제가 너무 멀리 서 있으면 누가 휘두르겠어요. 때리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가까이 들어와 있다가 하나, 둘, 셋, 이때 들어가서 잡고 넘어뜨리고 1, 2 여기까지 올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finish를 원하신다면 보너스 테크닉 하나, 둘, 셋. Baseball bat choke라고요. 마대자루 baseball bat choke <laughs> variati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공항 화장실 장면에서 장첸이 주먹을 휘두르는 장면이 있었어요. 여기서 마동석은 두 팔로 주먹을 맞긴 했지만 만약에 장첸이 훨씬 더 크고 힘이 셀 경우에 팔로 막는 거는 좀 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을 위해서 저희가 추구하는 전략은 주먹을 던졌을 때 거리를 좁히고 잡고 넘어뜨리고 mount 포지션에서 지칠 때까지 컨트롤을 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일 수도 있어요. 다시 보시면 두 팔 거리에 시작해서 상대가 발차기를 landing할 수 없는 거리에 시작해서 <laughs> 주먹을 던졌을 때 가드를 올리시고 거리를 좁힐 거예요. 시선은 앞으로 보면서 거리를 좁히고 클린치하는 자세를 잡게 되면서 여기에서 takedown 그리고 mount라는 자세로 목 뒤를 감고 여기서는 포지션 컨트롤. 그리고 상대가 지칠 때까지 여기서 계속 컨트롤을 하는 게 전략이에요. 근데 만약에 마동석 형사예요. 형사하고 체포까지 해야 할 경우에 Twisting Arm Control Handcuff Strategy라고요. 보너스 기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친 상태에서 잡고 팔 해서 그라운드에서 안전하게 범죄자를 체포하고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형사 두 분이 장첸 부하를 체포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결국에는 놓치게 됐어요. 저희가 경찰분들을 훈련할 때 항상 가르치는 거는 전략을 간단하게, 심플하게 세우는 거고, 정확하게 말하자면 상체와 하체를 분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체포를 해야 된다면 상체를 잡는 분이 먼저 앞서 나가서 시선을 끌고 붙잡은 순간에 하체를 잡는 사람이 잡고 넘어뜨리고 엎드리게 만드는 상황에서 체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다시 보면 중요한 거는 상체를 잡는 분은 팔, 목, 양쪽 팔을 잡을 수도 있고 하체를 그냥 안을 수도 있지만 하체를 잡는 분이 먼저 앞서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뒤늦게 따라오면서 잡히는 순간에 이때 낮게 들어오면서 무릎을 모으고 여기서 이제 넘어뜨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렇죠. 2대1 상황에서 체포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오늘 그 기술까지 보여드리면 너무 많은 기술들을 공개하는 것 같아서 <laughs> 다음 편에 아니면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이슨의 서바이벌 시리즈 범죄도시 편을 모두 보셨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신 영상이나 액션씬이 있으시면 꼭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